저거 할 거예요. 애니멀 베딩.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부분은 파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여기는 내려갔잖아요. 여기까지도 파줘야 돼요. 여기는 내려갔으니까 안 파줘도 돼요. 여기까지가 지금 저거 나머지는 한 칸씩 높은 거예요. 어차피 파야 될 거 어디 갔어? 거기 있다. 어차피 평탄화 작업할 거 여기서 이거 겸사하는 거지. 좀비와의 동침이다 진짜. 점점 이쪽으로 가까이 오는 것 같은데? 좀비와의 동침이야. 좀비가 점점 가까이 오는 느낌이야. 난 배고픈 거 싫어해. 이 배고픈 게이지가 떨어지는 것 자체가 싫어. 그래놓고 스킨은 안 찍어요. 떨어지는 거 싫은데. 아, 내일 불문이네요. 빨개졌죠? 오늘 밤에, 오늘 불문이요. <laughs> 다들 주의 깊게 안 봐요. 이게 정 12시 2분쯤 되면 살짝 그걸 알려주는 게 있어요. 아니, 밤에. 오늘 밤. 그러니까 블러드문 공지 안 해줘도 저 12시쯤에 나와서 보고 있으면은 그걸 알 수가 있어요. 자세히 보면 색깔이 약간 바뀌거든.
난 지금 애니멀 베딩을 만들고 있습니다. 이게 다 한 칸씩 팔 건데 좀비들 엄청 많은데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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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울타리 칠 거야 이제. 좀 정리되면. 이게 웃긴 게 이쪽은 한 마리도 없는데 이쪽은 엄청 늘렸다. 어? 어? 흙 안 주면 애니멀 베딩이 오는 거야. 흙 안 주면. 흙 안 늘어나죠. 개간이 잘 됐다는 얘기지. 여긴 안 됐다는 얘기지. 흙 쳐도 돼. 흙도 필요하거든. 어차피 팔 건데 겸사 bedding도 구할 겸 한 거라서.